자, 지금 시점이면 지금 원소술사 이 냉기법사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부캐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잠깐 서릿발, 얼음파편, 냉기법사의 딜 넣는 거, 딜 구조, 그거랑 필수 위상들 뭐 있으면 좋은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주력으로 쓰는 게 지금 보시면은 주력으로 쓰는 게 이 얼음 파편이거든요. 이 딜로 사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영상을 많이 보셨을 텐데 따발총으로 다다다닥 쓰는 게 이게 얼음 파편입니다. 이 얼음 파편을 이제 주력으로 쓰는데 우리가 또 하나 또 써야 되는 게 서릿발이에요. 서릿발은 빙결을 걸어주거든요. 그래서 이게 빙결이 걸어지면서 얼음 파편을 마법부여를 꼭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얼음 파편을 마법부여하면은 내용이 뭐가 있죠? 얼음 파편이 자동으로 구현되어 빙결된 적에게 날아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무조건 빙결만 걸리면은 이 얼음 파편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동으로 좌차착 나간다는 거예요, 몸에서. 그래서 어떻게든 빙결만 잘 걸어주면은 얼음 파편이 알아서 두두두두 나가기 때문에 사냥이 좀 편해지죠. 그리고 이제 얼음 파편이 나가면서 그 외적으로 뭐 오한 데미지, 뭐 빙결 데미지, 그 다음에 서릿발이 또 치약도 걸어주잖아요. 그래서 치약 데미지, 뭐 여러가지 증데미 갑자기 폭발하기 때문에 그래서 폭딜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메커니즘을 잘 활용을 하시면은 돼요. 그래서 대충 이렇게 딜을 넣는 거다. 이해는 하셨죠? 그 다음에 그러면 필수 위상은 뭐가 있냐? 당연히 요거 꿰뚫는 추위의 위상. 요거는 얼음 파편이 4번 관통하면서, 그러니까 얼음 파편이 계속 관통한다는 거죠. 관통이 안 되는 게 아니고 여러 군데 이렇게 관통을 하기 때문에 이 얼음 파편이 무조건 필수 위상으로 있어야 됩니다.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사냥하는 게 천지 차이니까 이 위상을 필수로 챙겨야 돼요. 요거는 드랍으로도 떨어지고 위상으로도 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 힘의 전설을 통해서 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 여기 키오바샤르의 이쯤에 죽은 자인드, 키오바샤르에서 이쯤에 여기 옐레스나 요 바로 옆에 죽은 자인드 여기 던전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여기 던전을 빠르게 도셔가지고 꿰뚫는 추위의 요 위상을 빨리 획득한 다음에 박아주시면 사냥할 때 좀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위상이 또 뭐가 필요하냐? 이 서릿발이 추가 충전을 얻지만 충전당 재사용 대기 시간이 최대 40%만큼 증가하더라. 요것도 필요하거든요. 이게 서리 대공세의 위상인데 요거는 힘의 전설을 통해서 얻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드랍으로 드셔야 돼요. 드랍으로. 그래서 이게 제 기억으로는 초반에는 잘 안 나오고 한 40레벨 좀 넘어야지 아마 드랍이 되는 것 같아요. 제 경우상. 그래서 한 40레벨부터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그때 잘 보셔야 되고, 당연히 서릿발이 추가 충전을 얻기 때문에 한 번 더 우리가 서릿발 쓰면은 또 빙결을 걸어주면서 또 그 얼음 파편이 나가니까 당연히 딜적으로 사냥이 획기적으로 빨라지겠죠. 그래서 이 위상은 무조건 필수로 챙겨달라.
그리고 이제 얼음 파편이 마나 소모가 27로 매우 높죠. 이거는 이제 아이템 세팅에 따라서 마나 소모가 이게 또 다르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마나 소모가 꽤 깁니다. 그래서 계속 연속적으로 사용하는데 아마 또 많은 분들의 영상을 또 보셨을 건데 보면은 어떤 분들은 마나가 소모가 안 되고 쭉쭉쭉쭉 나가는 걸 보셨을 거예요. 그거는 대표적으로 어떤 이유냐, 아이템의 자원 소모 감소, 요런 거를 많이 챙겨셔가지고 자원 소모 감소 위에 있죠. 요런 거를 많이 챙겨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자원 소모가 좀 줄어들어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가장 큰 이유는 패시브, 핵심 지속 효과 패시브에서 눈사태가 있습니다. 눈사태. 요거는 이제 행운의 적중이 터져야지 발동되는 패시브인데 서리 기술을 사용하면 최대 10% 확률로 얼음 파편, 뭐 물론 얼음 보주랑 눈보라도 영향을 미치지만 우리는 지금 주력으로 쓰는 게 얼음 파편이죠. 메인 스킬. 이 얼음 파편이 마나를 소모하지 않고, 마나가 소모 안 된대요. 그리고 주는 피해가 또 증가하죠. 그래서 이게 요 보시면은 번쩍번쩍 분홍색으로 번쩍번쩍 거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눈사태 효과가 터진 건데 이 눈사태가 터지면은 마나가 소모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효과를 좀 더 잘 유지를 시키려면 어떻게 되냐, 위상이 요게 또 필요해요. 얼어붙은 기억의 위상. 요거는 눈사태 핵심 지속 효과가 추가로 한 번 더 제공된다. 그러면 한 번 더 우리가 더 쓸 수 있기 때문에 마나 유지하기 더 편하겠죠. 그래서 이 위상 역시 힘의 전설을 통해서 우리가 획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무조건 드랍으로 먹어야 됩니다. 요것도 한 제 생각에는 한 40에서 50 정도 돼야지 드랍이 되는 것 같아요. 초반에는 잘 안 나오는 그겁니다. 눈사태가 지금 보시면은 행운의 적중이 터져야지 이 패시브가 발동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행운의 적중을 좀 높여야 되겠죠. 그래서 행운의 적중을 높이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지속 패시브로 정밀 마법 해가지고 행운의 적중 확률 높이는 거 있죠. 요거를 무조건 풀로 다 찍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이템에도 행운의 적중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원소술사는 단검 아니면은 마법봉 둘 중에 하나가 떨어지는데, 단검은 근접 피해 주는 데미지가 올라가지만 마법봉은 행운의 적중 확률이 기본적으로 또 붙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검보다는 마법봉을 써야 되는 이유가 이 행운의 적중 확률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뭐 신발 같은데 이런 데 보시면은 보호막 있을 때 행운의 적중 확률이 올라가더라. 이런 거. 그래서 아이템에서 최대한 행운의 적중 확률을 좀 붙일 수 있으면은 최대한 챙겨가지고 행운의 적중 확률이 그만큼 높으면은 이 눈사태 옵션이 잘 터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나가 유지가 잘 되더라. 그리고 자원 소모 감소라든지, 그 다음에 옵션에 보시면은 뭐 마나 생성량이라든지 그런 옵션들이 가끔 붙어 있거든요. 그런 거를 잘 챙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초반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또 질문하시는데 저는 왜 마나가 초반에 많이 딸릴까요 하시는데, 초반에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런 옵션 발동이 레벨이 높은 캐릭터에 비해서 좀 발동이 좀 늦을 수가 있고, 이제 몹들한테 몬스터 레벨 조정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보정이라는 게 좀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초반에는 mana가 고갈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레벨업을 좀 착실히 잘하고 그 다음에 이런 눈사태 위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자원 소모 감소라든지 그런 거를 어느 정도 잘 확보를 하시면은 나중에 되면은 mana가 어느 정도 좀 유지가 되실 겁니다. 근데 이 mana도 몹들이 많을 때는 참 유지가 잘 되는데 몹들이 뭐 한두 마리 있을 때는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런 경우는 그럴 때는 요런 위상도 많이 씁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 있는 기술이 사용을 할 때마다 mana가 최대 25까지 회복됩니다. 요 영재의 자원 위상 요것도 많이들 사용합니다. 이거는 재사용 대기 시간이 뭐냐면은 여기 있는 기술 서릿발, 그 다음에 얼음갑옷, 그 다음에 순간이동, 그 다음에 화염분마, 요 네 가지는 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쓰는 기술이거든요. 원소 그 냉기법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수시로 써주면은 mana가 쭉쭉쭉 차요. 그래서 혹시라도 초반에 mana가 좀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요런 위상도 활용을 하시면 돼요. 이것도 아마 이거는 아마 있을 거예요. 힘의 전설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힘의 전설을 통해서. 있네. 여기 있죠? 여기 있죠. 힘의 전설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회자리의 마녀나루 여기 완료신데 이게 좀 제가 완료를 해가지고 핀이 안 찍히거든요. 하회자리의 마녀자루. 여기 있네. <laughs> 이제 슬슬 심신미약 3단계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 있죠. 마녀자루. 여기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BLS 바로 옆에 이쪽에, 네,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mana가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영재의 자원 위상을 잘 활용하시면 되더라. 네, 오케이. 그래서 간단하게 냉기 원소술사, 네, 흔히들 이제 서릿발 얼음파편 원소술사죠. 그거 딜 넣는 거랑 간단하게 좀 알아봤으니까 혹시라도 참고가 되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